변기 청소를 할 때 그리고 설거지를 할 때 사용하게 되는 각종 세제들. 아무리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이러한 제품들이 물 오염에 관여를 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가족과 물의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새로운 세제 기술이 국내 한 중소기업 기술진에 의해 개발되어 주목받고 있다.
화장실이나 변기 청소를 하기 위해서 자체 개발한 특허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세제 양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제품들을 개발해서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깨끗한 욕실을 위해선 무엇보다 변기의 깨끗한 청소는 기본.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코를 쥐어막게 되는 독한 성분의 화학성분 세제를 사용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들의 제품만 있으면 그런 걱정은 끝!
세균이 번식하고 악취가 나기 쉬운 것이 변기와 하수구인데요. 저희 제품은 개봉해서 변기 물탱크에 넣기만 하시면 변기의 내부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시켜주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기존의 동종 효과를 내는 제품은 사용 주기가 짧아 자주 교체해야 했지만 이 제품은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면 돼 편리성과 함께 경제적인 부담까지 덜게 한다. 이런 점과 더불어 더 효율적인 변기 청소를 가능하게 한다.
변기 내의 테두리에 있는 물때 끼임과 배수구 내의 배설물 찌꺼기가 들러붙는 것을 방지하는 제품입니다. 이러한 효과 이외에도 박테리아와 같은 병균에 대한 뛰어난 항균작용을 하며 변기와 하수구의 악취 제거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줌으로써 변기 청소를 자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들은 이뿐만이 아니라 설거지에 대한 주부들의 고민도 확실하게 해결했습니다.
주방세제의 주성분은 계면활성제. 이 계면활성제에 오래 노출되면 건강에 유해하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세제가 필요 없는 기업의 제품이 각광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 터.
저희가 20여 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친환경 이중 수질 개선 장치는 바이오 세라믹과 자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3mm 크기의 세라믹 볼들이 연수화 기능, 물의 약알칼리와 세척력을 강화하고 자석은 자화수 기능과 세척력 강화, 물때를 방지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수돗물의 세척력 강화와 무세제 식기세척을 실현한 이들의 제품은 그동안 늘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세제로 인한 오염으로부터 수자원과 환경을 보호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절수와 설거지 시간을 단축해 물 사용량과 비용까지 줄일 수 있게 했다.
세제를 안 쓰고도 깨끗해지나요?
한번 보실래요? 저 어때요? 깨끗하죠?
특허받은 이들의 제품은 테스트에서 기름기 무세제로 100%에 가까운 제거율을 보인 시험 결과를 보유하고 있다. 이런 제품이다 보니 설거지가 간편해지고 하수구에 끼는 기름때까지 막아주고 하수구 냄새가 자동적으로 제거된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청소도 세제 없이 물로만 가능하다.
기존에 우리가 주방세제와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 사용한 고무장갑도 더 이상은 낄 필요가 없게 되며 잔류세제가 없어 인체에 무해할 뿐 아니라 항균 효과로 주방이 훨씬 더 쾌적해질 수 있습니다. 또 기존의 설거지로 인한 주부들의 피부 습진을 막아주고 생태계 보전과 환경보건 예산을 절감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특히 젊은 엄마들의 고민이었던 젖병을 세척할 때 세제가 닿아서는 안 되는 젖병 세척 고민을 물만으로도 위생적인 세척이 가능하게 하는 이들의 제품으로 확실하게 해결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주관한 2010 아이디어 상업화에 선정되며 이 기업에서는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진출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희 기업에서는 더 나은 연구로 가족들의 건강과 물의 사용을 절감할 수 있는 제품과 시스템을 개발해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사회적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 부족이 현실로 다가온 이때 이들의 제품에 새로운 물의 생명이 되살아나길 기대해본다.